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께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먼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 서울 메타위크 2023 6월 26일부터 6월 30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이 티켓을 6월 23일까지 응모를 받고 여러분들에게 공짜로 참여할 수 있는 약 55만원 상당의 티켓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행사는 웹3, 메타버스, NFT, AI 관련된 국내와 협업을 진행하는 주요 코인 프로젝트들 임직원들도 대거 참여를 하는데요. 제가 홍콩에 가서 정보를 직접 구하고 많은 코인사들의 협업 소식을 미리 알 수 있던 것처럼 이들이 이러한 컨퍼런스 행사에서 어떻게 교류하는지 직접 보고 듣고 체험할 수 있는 이 특별한 경험, 큰 수익과 좋은 정보를 선점하기 위해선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티켓의 가격은 할인한 상태로 449불, 한화로 55만원이 넘는 티켓이고요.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 행사와 제휴를 맺고 초청을 받아서 30분에게 55만원 상당의 티켓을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가 있는 쪽을 보시면은 구글 폼 링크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와 같은 구글 폼이 나오는데요. 서울 메타위크 2023 티켓, 장소는 서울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진행을 하고 약 55만원 상당입니다. 이 티켓을 받으시는 방법은 성함, 연락처, 그리고 설문조사 내용인 가장 관심 있는 테마를 한 가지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성함과 연락처는 이후에 당첨되셨을 때 행사에 가셔서 무인 발권기 키오스크에서 성함하고 연락처를 기입하셔야 티켓을 발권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때 필요한 정보이니만큼 꼭 제대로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원래는 티켓에 구매 신청을 하고 코엑스까지 직접 가서 수령을 해야 하는 조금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구독자분들, 거리가 먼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구글폼 신청하시면은 자동으로 행사 주최 측으로 정보가 넘어가서 자동 응모되고 입력하신 정보로 티켓이 발권되니까 공짜인데 안 받을 이유도 없고 귀찮은 것도 없으니 구글폼 작성하셔서 참여하시고 티켓 받아서 좋은 행사 직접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솔라인데요. 이 솔라를 또 영상으로 다루게 된 이유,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소식을 다시 한번 전달해드리고자 함입니다. 우선 리플과 SEC의 소송이 수일 내에 판결 날 수 있다라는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면서 승소한다면 XRP가 10달러 돌파가 가능하다. 저는 이 10달러 돌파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는 소송 승소뿐만 아니라 IPO가 함께 되어야 된다. 이 IPO가 진행이 된다면 리플랩스가 이제는 정말 전망 좋은 나스닥 상장사로 탈바꿈하게 되는데요. 이는 번데기가 나비가 되는 그 허물을 벗고 세상 밖으로 뛰어나오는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재료니까 항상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리플 IPO 관련 소식도 놓치지 말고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관들은 계속해서 블랙락, 피델리티 이런 ETF 출시를 세계 최대 1위, 3위 자산운용사가 신청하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100비트 미만의 작은 기관들만 2300비트 정도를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이들이 매집을 진행한 이상 가격 상승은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들이 손해를 보고자 매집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너무 가격 상승 전망이 눈에 뚜렷하게 보이니까 매집을 해놓고 가격 상승했을 때 이때 수익 실현하는 당연한 이야기니까 꼭 세력, 고래, 주포들의 이 매집 신호는 놓치지 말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주도로 코인이 전반적으로 상승을 했는데요. 그 과정에는 블랙락의 현물 ETF 조기 승인 기대감이 함께 있습니다. 조기 승인이 나지 않는다면 기대감에 올랐던 상승분은 약간 반납하겠지만 어차피 승인을 받으려고 블랙락이 몇 년을 준비한 이 ETF인 만큼 통과되는 대로 이 기대감으로 상승했던 고점은 정말 쉽게 돌파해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리플 승소에 굉장히 유리해진 게 바이낸스, SEC와 합의를 성공했고 미 사업을 계속 가능하게끔 만들었습니다. 이 솔라는 누가 지원하죠? 바로 바이낸스가 솔라를 직접적으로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SEC와 합의했다는 이 부분이 키포인트인데요. 리플과 SEC 소송도 승소가 아니라 합의로 정말 좋은 분위기에서 끝내고 가격 상승이 진행될 수 있다 라는 점을 간과하시면 안 되는데요. 리플이 지금 주봉 세력선이라고 불리는 22EMA 위에서 지지를 받고 계속해서 상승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승소 이런 좋은 소식들과 함께 상승을 한다면 같은 결제 섹터인 솔라, 제가 미국과 중국의 점유율 전쟁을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미국이 리플이라면 중국은 솔라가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리플이 크게 상승할 수 있고 10달러를 가게 된다면 2000%가 넘는 상승을 지금 보여주게 될 텐데요. 이 2000%에서 반만 따라가더라도 1000% 이상의 상승을 할 수 있다. 10배면 4,500원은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먼 미래는 제가 장담해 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리플이 좋은 호재로 여기서 솔라가 상승 추세로 변화한다면 1,500원에서 2,200원 사이의 매물대, 이전 고점 1,100원 매물대는 당연히 쉽게 돌파를 하면서 5번의 상승, 5개의 파동으로 이루어진 이 C파동 구성으로 1,500원에서 2,200원 사이는 매물대 무조건 건드리고 나서 그 이후에 제가 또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호재가 너무 좋은 호재여서 수직으로 올라간다면 더 이상 기술적 분석은 불필요한 계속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줄 텐데요. 이 상승, 수직으로 올라가는 상승은 미리 매수해 놓지 않으면은 중간에 따라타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 지금부터 저와 함께 솔라 최소 300% 수익, 1월에서 3월에 상승하는 300-400% 종목들 10개 중에 8개는 제가 잡아드렸는데요. 솔라는 이번 상승의 주인공 중 하나니까 저와 함께 300% 이상의 수익을 직접 맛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 관련된 자동매매 정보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사용하지 않고 계시겠지만 이제는 AI가 직접 매매를 도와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 AI는 기계다 보니까 매매에 감정이 들어가지 않아서 사람이 직접 트레이딩 하는 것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AI는 일반 봇 매매와는 다르게 상승장, 횡보장, 하락장 이 장세에 맞춰서 적절한 솔루션으로 매매를 진행하는데요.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지금까지 누적 수익이 우상향하면서 꾸준히 상승해왔고 한 번씩 이렇게 손절을 할 때는 손절하게 된 그 패턴을 학습해서 이후에는 똑같은 패턴에 손절을 하지 않게 되는 학습형 딥러닝 AI입니다. 현재 5월 29일부터 6월 12일까지 진입 포지션 8번 연속 수익 실현을 진행하였고 10만 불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11만 7,389달러, 17,390달러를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약 2주일간 2,250만원의 수익을 본 거죠. 기존 봇 매매와는 다르게 이 AI 매매는 트리플 자동 전환을 통한 수익의 극대화가 가능하고 이익 실현가 그리고 stop limit을 통한 안전한 수익, 리스크 관리까지 AI가 직접 진행하며 수익 일부를 편입하고 복리 수익이 가능하게끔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AI 매매 내역과 수익금 함께 보시면은 1월에 총 2800%, 2월에 2000%, 3월에 3800%, 4월에 600%, 5월에 3500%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요. 5개월간 누적 수익이 약 9426%입니다. 거래 수수료를 제외하고 순수익이 3000%가 넘는 수익을 5개월 만에 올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자는 시간에도 이제는 AI가 대신 매매를 도와주면서 돈이 돈을 벌어다 주는, 시간만 있으면 내 자산이 우상향할 수 있는 이 AI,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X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수익률이 못 믿어오시다면 모의 투자로 직접 검증하고 나서 사용하셔도 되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도 내 자산이 늘어나는 그런 굉장히 기분 좋은 현상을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